5월 5일 부활 제4주간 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 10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는 성전 봉헌축제가 벌어지고 있었다. 때는 겨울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주랑을 거닐고 계셨는데 유다인들이 그분을 둘러싸고 말하였다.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 속을 태울 작정이요? 당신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주시오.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나중에 예수님께서 수석사제 앞에서 자신이 메시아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정답을 묻지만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살고 진리를 받아들이고 진리를 전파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현대문화는 진실에 대한 관심이 없고 감정에만 호소합니다. 수많은 거짓 뉴스, 많은 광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조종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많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은 시민이지만 진리를 찾고 사랑과 삶, 인간과 사회, 고통의 의미에 관한 진실을 전파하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단순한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깊은 지식을 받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이미 말하였는데도 너희는 믿지 않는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믿지 않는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가 메시아인지 물었을 때 예수님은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해 말함으로써 응답합니다. 주님은 훌륭한 아들이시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십니다. 이 가족적인 특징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자녀의 역할을 합니다. 곧 자녀가 되게 됩니다. 예수님께 다가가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때로는 성 바오로처럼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인 부모가 아이들에게 믿음을 전하면서 자연스럽게 가정은 평화와 자선의 장소가 됩니다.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우리는 근면, 관대함, 기쁨의 미덕을 배웁니다. 하루를 하느님께 바치고 식사를 축복하고 기쁨에 대해 하느님께 감사하고 걱정을 하느님께 알리며 기도하는 법을 배웁니다. 남편은 그 역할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에게 다른 직업이나 운동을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식사를 축복하고 묵주기도를 하고 성모상을 집안 곳곳에 두고 성탄절에 크리스마스 성상을 두는 등의 많은 그리스도인 관습은 가족 안에서 형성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부모와 자녀 모두가 하느님과 성모님을 단순하고 자연스럽게 대합니다. 예수님, 우리는 당신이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셔서 당신을 메시아로 인식합니다. 게다가 우리는 가족 안에서 하느님의 사업을 성취하고 모든 환경에 진리를 전파하고자 합니다. 아멘.